자, n 팔 엔으로 스프레드시트를 자동 생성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알겠죠? 이게 왜 유용할까요? 예를 들어 워크플로우 내에서 새 스프레드시트를 만들어 정보를 저장하고 싶다면 실행할 때마다 변수나 시간을 기반으로 페이지 이름을 지정해 새 시트를 만들 수 있어요. 자, 이 액션들은 스프레드시트에서 작업을 수행하는 노드들이에요. 작업 공간이 시작되면 구글 드라이브에 워크시트가 생성돼요. 그래서 계정 연결 후 문서 유형을 선택하고 문서나 단일 시트 또는 기존 문서에서 페이지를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문서와 테이블을 선택하면 새 페이지가 생성돼요. 알겠죠? 보통은 문서를 선택하지만 테이블에서 문서를 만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중앙 집중화되지만 많이 만들면 파일 열 때 복잡할 수 있어요. 그래서 생성하거나 삭제하는 작업이 있어요. 알겠죠? 여기서 보시다시피 제가 말한 대로 제목을 설정해요. 제목은 변수를 기반으로 넣는 게 좋아요. 알겠죠? 변수로 하면 테이블 만들 때마다 수동으로 바꿀 수 있어요. 안 그러면 같은 이름의 페이지가 사십 개나 생길 수 있거든요. 알겠죠? 거기서부터는 각자 원하는 대로 하세요. 원한다면 표현식을 넣을 수도 있어요. 알겠죠? 그리고 시트예요. 알겠죠? 보시다시피 문서 내에 시트도 추가할 수 있어요. 시트는 문서 안의 페이지예요. 엑셀 시트나 스프레드시트는 하나의 문서 안에 여러 페이지를 가질 수 있다는 걸 아시죠? 이렇게 다른 제목으로 페이지를 계속 추가할 수 있어요. 다양한 정보를 넣기 위해서요. 그 다음 옵션에는 locale이 있는데 이건 원하는 형식을 지정해요. 이엔은 육삼구에서 일로 바뀌고 이엔유에스는 언어와 국가 코드의 조합이에요. 이건 국가별로 다르지만 큰 차이는 없어 보여요. 그리 중요한 설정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recalculation interval이 있어요. 이 변수로 각 셀의 간격 옵션을 다시 계산할 수 있어요. 기본값으로 설정하면 기본값이 적용됩니다. 변경 시 설정하면 휘발성 함수가 매번 업데이트됩니다. 분 단위로 설정하면 휘발성 옵션이 매 변경과 매분 갱신됩니다. 시간 단위로 설정하면 글쎄요. 스프레드시트에 수식 같은 계산 간격이 있다면 재계산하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계산표나 세금표 같은 경우에 해당되죠. 그냥 계산되게 하는 거예요. 그게 다예요. 그렇지 않으면 업데이트되지 않아 수동으로 해야 합니다. 자, 이게 이 스프레드시트가 하는 일입니다.